안녕하세요, 청산별곡입니다. 자, 여러분, 이렇게 아름다운 꽃이 피어 있습니다. 자, 흡사 아름다운 나비를 닮았어요. 그쵸? 자, 나는 누굴까요? 자, 제가 작년에도 소개를 드린 적이 있었죠. 요게 바로 누린내 풀이에요. 누린내 풀. 아, 꽃은 이렇게 아름다운데 누린내 풀이라는 그런 해괴한 이름이 붙어 있어요. 자, 누린내가 난다는 뜻이에요. 자, 잎이나 줄기를 이렇게 만지게 되면 아주 구리구리한 냄새가 나는데, 아, 여러분 딱총나무 아시죠? 딱총나무의 냄새 아주 구리구리합니다. 그리고 누리장나무의 구리구리한 냄새도 비슷하죠. 자, 요 누린내 풀에서 나는 향기도 딱총나무와 누리장나무처럼 거의 그것들과 거의 유사한 그런 향이 납니다. 그래서 누린내 풀이라는 이름을 하고 있고요. 그리고 여러분들 그 곤충 중에 노린재라고 아시죠? 노린재 아주 냄새 심한. 그래서 이제 냄새가 노린재 냄새를 닮았다고 해서 이제 노린재 풀이라고도 불리기도 합니다. 자, 잎은 이렇게 마주납니다. 예, 마주나고, 이런 타원형의 잎을 가지고 있고 톱니는 불규칙하게 나 있습니다. 자, 그리고 전체적인 키는 보통 사전에 찾아들 보시면 보통 1m 내외라고 되어 있는데, 제 경험상 이렇게 보면 산지에 이런 계곡 같은 데 무리지어 자라는데, 계곡 중에서도 이제 햇빛이 가끔 드는 반그늘 조건을 상당히 선호를 해서 자랍니다. 그래서 그런 그늘에서 자라는 것들은 거의 1m 내외 정도 되지만, 지금 이곳은 약간 햇볕이 잘 드는 곳입니다. 그래서 그런지 키가 제 키를 훌쩍 넘어서 2m를 넘어가요. 자, 이런 환경에 따라서 키는 차이가 있을 수 있습니다. 자, 그리고 줄기를 이렇게 보시면 줄기가 사각이에요. 자, 줄기가 사각인 것은 꿀풀과들의 공통된 특징이었어요. 꿀풀과들은 대부분 다 줄기가 사각입니다만, 줄기가 사각이라고 해서 모두 다 꿀풀과는 아닙니다. 누린내 풀도 꿀풀과는 아니지만 꿀풀과에 준하는 그런 효능을 가지고 있습니다. 요거는 마편초과 층꽃나무 속에 속하는 여러 해살이 식물이에요. 자, 요건 이제 보통 약재로 이용을 합니다. 요 이제 전체 식물 전체를 전부 다 말렸다가 약으로 이용을 하는데, 꿀풀과들이 가지고 있는 그런 효능들과도 유사해요. 일단 성질부터 알아보면 독이 없고요. 그리고 평한 성질을 가지고 있어요. 평한 성질이기 때문에 체질 구분 없이 어느 체질이 드셔도 무리가 없는, 큰 탈이 없는, 그런 성질을 가지고 있고요. 맛은 약간 맵고 쓴맛이 납니다.
그리고 이제 약재로 이용을 하실 때 이제 전초를 전부 다 말렸다 이용하시는데 어디에 좋을까요? 꿀풀과는 아니지만 꿀풀과에 준한 효능이 있다고 말씀드렸어요. 그래서 이제 꿀풀과의 대표적인 효능이 항염, 소염이죠. 이것도 마찬가지예요. 그래서 각종 염증에 좋고요. 그리고 염증에 동반되는 통증들에 상당히 좋은 효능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리고 특히 이 누린내풀은 호흡기나 기관지 쪽에 상당히 좋은 효능을 보입니다. 그래서 우리 감기나 또는 기관지염, 해소, 천식 이쪽에 아주 잘 듣는 약재로 이용이 됩니다. 자, 이렇게 여러 해살이 풀이기 때문에 보시면 어떻게 보면 나무처럼 이렇게 굵게 자랍니다만 이건 초본이에요. 그리고 여러 해살이라서 뿌리가 많이 발달이 돼 있고, 지금 한 뿌리에서 오래 묵게 되면 이렇게 여러 개의 싹대들이 올라와요. 요것도 한 10개 가까이 싹대가 이렇게 올라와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것들 이제 이렇게 키우시게 되면 이렇게 아주 예쁜 꽃도 보실 수가 있고, 그리고 약재로서도 호흡기나 기관지 쪽에 좋은 약으로도 이용하실 수가 있습니다. 꽃이 또 얼마나 아름답습니까? 그래서 이 꽃을 이용해서 이걸 화초로 이용을 하셔도 좋을 것 같아요. 아주 꽃들이 아주 사방으로 이렇게 만발해 있는 모습을 보고 계십니다. 너무너무 예쁘죠? 누린내 풀. 자, 꼭 기억을 해 두시고 화초로도 한번 이렇게 이용을 해 보시는 게 어떨까 싶어요. 꽃이 뭐 이 이상 더 아름다울 수 있을까요? 자, 누린내 풀 설명드리면서 저는 이동합니다.